엄마, 꺽지 애들이 바보야.
왜?
안 무니까.
얘들아, 그럼 구더기 안 할 거면 이제 내려가자. 큰 거 잡은 데 가보자.
어, 언니 잡은 거.
잡혔어?
어.
어? 어? 떨어졌어, 마지막에.
아!
엄마 여기 찍혔어, 그래도.
와, 진짜 잡혔는데? 더 왔는데. 한 번 더 하게 해줄게.
이거 이거 누가 잡았어요?
어, 자, 놓고.
십육.
이거.
아빠 이거 광교어부 최대요. 얘 내가 잡으네. 아야! 얘 물렸어. 이쪽에 있어.
아유.
한 마리 더 있어? 꺽지. 네.
지금 생각해보니까 조금만 더 갔으면 꺼내. 꺽지!
야, 이거 너무 큰데?
오, 어데야! 엄마 여기 회 한 개 해줘.
야, 힘 너무 센데?
네. 엄마 놀라지 마. 무서워하지 마.
이제 한 마리씩 살려줄 거예요.
소스 매워. 한 마리야.
한 마리도
근데 왜 진짜? 미안. 야, 근데 한 마리 이쪽 밑에 꺽지.
거기 어떻게 되진 않아.
어!
아, 간다. 이거 입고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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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입고?
엄청 힘센데?
다시 들어간다.
어, 다시 들어왔다.
그러니까.
어, 나간다. 상가이젠. 먼저 나가는 자에겐. 오, 빠르다. 빨라. 어? 아니, 이렇게 길게 가는데.
가서 가서.
자, 날려줘. 아빠 근데 이렇게 길게 가는데 안 가.
힘이 없으니까 네가 좀 쳐줘야지, 가. 깊은 데까지 좀 몰아줘.
어, 미육이 한 마리 간다.
저기 갈라 하나? 잘 보니까 되지? 간다. 우와, 크다. 가서 좀 더 쳐줘. 더 깊은 데로 가게.
절대 안 가.
자, 은기.
계속 멈춰. 어, 간다.
은기야, 은기 이거 살려줘, 은기야. 요거. 들어, 이거. 엄마, 저거도. 엄마. 엄마한테 가서.
자, 여기다 놓는다. 여기다 놓을게요. 여기다 놓을게요. 어, 꺽지 진짜 크다.
자.
어?
안 보이니까 이렇게 들어.
그래, 길을.
엄마 뒤에 또.
엄마. 와. 얘는 좀 빨리 간다.
어딨어? 뭐 못 봤어.
어, 저기, 저기, 저기. 멈췄잖아.
어디?
아빠, 근데 이렇게 길을 풀어줘도 안 가네? 엄마 따라와봐.
됐어. 갔어? 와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
꼭지는 잡아서 살려주고. 꼭지랑 메기랑 이런 애들은 놔둬.
귀여워요.
얘 미역이 내가 잡을 거야.
<laughs> 거기 있네. 봤어? 모르겠다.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어.
미역이. 잡았다, 미역이. 이제 알아서 갈 거야?
응?
척 들면 딴 데로 가. 엄마, 미역이 잡았어. 엄청 살짝 들어.
어.
어, 뭐야. 엄마, 엄마 와봐. 야, 엄청난 거 알려줄게. 봐봐. 엄마, 얘 미역이. 저거 보이지?
응.
아이고! 저거. 물고기야.
진짜? 봐봐.
봐봐. 이거 열면은, 보이지? 수수미꾸리.
어, 저렇게 숨어 있는구나.
응. 일단은 너는 얘. 미역이! 얘는 다시 돌아가는데?
어디, 어디 갔어?
응, 봐봐, 얘.
이게 뭔데, 이름? 어?
얘 퉁가리, 퉁가리.
퉁가리.
미역이 아니야? 아이고.
걔도 머리를 막 그 속으로 파고드나 보네?
아니야, 얘는 그냥 돌에 숨어 있는 거야.
음. 아, 그러네. 여기, 뭐야, 이게?
엄마! 봐봐.
두 마리가 있나봐, 이 안에. 그지?
그렇네?
어.
많아.
많았어. 네 마리나 있었어, 세상에. 퉁가리가 무서운 애구나.
어, 그래서 나 얘 잘 못 잡아.
음.
일단은 아빠 퉁가리가 생긴 소리나 맞지? 퉁가리. 안녕.
어.
도망가는 거 봤어? 어.